얘들아, 안녕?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줄게. 아까 음악 시간에 누군가 악기 소리에 맞춰 방귀를 뽕 낀 거 있지? 북이 둥둥 울릴 때마다 뿡뿡 끼었어. 모두들 웃음바다가 되었지. 선생님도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어. 누구인지 몰라도 최고의 방귀쟁이 음악가라고 말이야. 오늘은 최고의 방귀를 뀌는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게. 옛날에 방귀를 아주 잘 뀌는 방귀대장이 있었어요. 한 사람도 아니고 두 사람이었지요. 졸졸 흐르는 강물을 사이에 두고 윗마을에 하나 아랫마을에 하나 살았어요. 윗마을 방귀대장은 방순이, 아랫마을 방귀대장은 방돌이었어요. 뭐니뭐니 해도 내 방귀가 최고야. 방순이가 으시댔어요. 무슨 소리? 내 방귀가 더 최고라고. 방돌이가 잘난 척을 했어요. 두 사람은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고 으르렁거렸어요. 매일같이 다투던 어느 날 방돌이가 방순이네 집을 찾아왔어요. 야, 방순아. 이리 나와서 누구 방귀가 더 센지 겨뤄보자. 하지만 때마침 방순이는 집에 없었어요. 방순이 동생만 집을 지키고 있었지요. 방순이 동생이 말했어요. 형이 아무리 방귀를 잘 끼어도 우리 누나는 못 이길걸? 이 말을 들은 방돌이는 화가 났어요. 그래서 방순이 동생에게 뿡 하고 방귀를 뀌었지요. 방순이 동생은 방귀에 날려 아궁이 속으로 쑥 들어가 버렸어요. 방돌이가 또다시 방귀를 뿡 끼었어요. 그러자 아궁이 속으로 들어갔던 방순이 동생이 굴뚝으로 퐁 튀어나왔어요. 방돌이가 웃으며 큰 소리를 쳤어요. 누나 오거든 진짜 방귀대장이 다녀갔다고 전해라. 난 이만 간다. 잠시 후 집으로 돌아온 방순이가 깜짝 놀랐어요. 동생이 새까만 얼굴로 굴뚝 옆에서 울고 있지 않겠어요. 동생의 이야기를 들은 방순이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. 방돌이 너 가만 안 둬. 방순이는 빨래 방망이를 들고 방돌이를 쫓아갔어요. 때마침 강 건너로 방돌이가 보였지요. 방돌아, 내 방귀 맛 좀 봐라. 방순이가 바닥에 빨래 방망이를 놓고 방귀를 뿡 끼었어요. 그랬더니 빨래 방망이가 강을 건너 삼돌이를 향해 슝 날아갔어요. 방순아, 네 방망이 다시 가져가라. 방돌이도 재빨리 방귀를 끼었어요. 그랬더니 방망이가 팽그르르 돌아서 다시 방순이 쪽으로 날아갔어요. 방순이는 다시 방귀를 끼어 방망이를 날려보냈어요. 방돌이도 지지 않고 방망이를 돌려보냈지요. 두 사람은 강 하나를 사이에 두고 서로 방귀를 끼어댔어요. 방망이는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정신없이 왔다 갔다 했어요.
방귀 시합은 해가 저물도록 계속되었어요. 이제 슬슬 배도 고프고 힘도 빠졌어요. 방돌이는 한숨을 푹 쉬었어요. 도대체 방귀가 뭐라고 싸우는 거람? 방순이는 하품이 나왔어요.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. 하지만 먼저 포기하기는 싫었어요. 두 사람은 서로 눈치만 살폈어요. 두 사람이 슬그머니 방귀 뀌기를 멈추자 방망이가 공중에 뚝 하고 멈췄어요. 방망이는 풍덩 하고 강물에 떨어졌어요. 그 바람에 강에 사는 물고기들이 놀라서 전부 튀어나왔어요. 방돌이와 방순이는 파닥거리는 물고기를 보고 어쩔 줄을 몰랐어요. 마을 사람들이 달려나와 물고기들을 도로 강물에 넣어 주었어요. 아이고, 이 녀석들아! 너희들 때문에 물고기들이 죄다 죽을 뻔했잖아. 방귀대장끼리 쓸데없이 싸우지 말고 친하게 지내야지. 방돌이와 방순이는 창피해서 얼굴이 빨개졌어요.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두 번 다시 방귀 시합을 하지 않았답니다. 방귀 시합 이야기 재미있었니? 방망이를 날릴 정도로 힘센 방귀라니 정말 대단해. 두 사람 다 최고의 방귀대장이니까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. 참, 얘들아. 이건 비밀인데. 음악 시간에 방귀를 낀 범인은 바로 나야. 나도 방귀로 공을 날릴 때까지 노력해볼게. 얘들아, 어서 터치존으로 나와봐. 재미있는 놀이를 시작한대. 우리 함께 신나는 놀이 해보자.